오늘은 갤럭시 스마트폰의 캡처 방법 두 가지와 스크롤 캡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스마트폰의 버튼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볼륨 내림 버튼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눌렀다가 떼주세요. 스마트폰의 화면이 깜빡거리며 화면이 캡처됩니다. 캡처 메뉴가 나타나며 캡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캡처 메뉴에는 캡처 이후의 실행에 대한 항목들이 나옵니다. 캡처된 파일은 갤러리 앱에 들어가면 스크린샷 앨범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손날을 사용하는 모션 캡처 방법입니다. 캡처를 원하는 화면에서 손날을 화면 끝에서 반대편까지 밀어주세요. 스마트폰의 화면이 깜빡거리며 화면이 캡처됩니다. 캡처된 이미지를 클릭하여 갤러리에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미지를 선택해주세요. 나타나는 팝업 창에서 갤러리를 선택 후 밑에 있는 한 번만 텍스트를 선택해주세요. 캡처된 이미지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캡처된 파일은 동일하게 갤러리 앱의 스크린샷 앨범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스크롤 캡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스크롤 캡처는 보이는 장면만 캡처하는 것과는 다르게 긴 페이지를 하나의 이미지로 캡처할 수 있는 유용한 기능입니다. 먼저 배웠던 두 가지 캡처 방법 중 원하는 방법으로 캡처를 해주세요. 캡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나타나는 메뉴 중 왼쪽 첫 번째 버튼을 터치해주세요. 아이콘을 누를 때마다 캡처 이미지가 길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캡처된 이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갤러리의 스크린샷 앨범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긴 이미지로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캡처한 후 이미지를 공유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캡처 후 나타나는 아이콘 중 마지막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. 나타나는 항목 중 원하는 방법으로 공유해주세요. 스마트폰 캡처 한번 활용해보세요.